한 주간의 할인 노트북을 전해드리는 주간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김대리입니다. 지금 빅스마일데이 같은 블프 기간이라는 건 이미 알고 계실 거라 오프닝 없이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블프 명성만큼 할인 좋은 노트북 7가지를 가져왔는데요. 일단 저도 먹고 살아야 해서 쿠팡 가격 기준으로 말씀드릴 텐데 G마켓과 11번가도 함께 비교하셔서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노트북 관련 고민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00만원 아래에서 RTX 4060 entry급 게이밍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이 괜찮습니다. 레노버 LOQ15 4060입니다. 레노버라는 걸출한 제조사에서 규모의 경제로 출시한 가성비 노트북입니다. 물론 비슷한 가격대의 빅터스라는 막강한 경쟁 제품도 있긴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는 보통 RTX 4050으로 약간 아쉽게 출시되었는데요. 게다가 이 가격대에서는 어딘가에 원가 절감이 들어가서 함정 같은 단점들이 있게 되는데 이 제품은 전반적으로 함정이 없습니다. 라이젠 7 7435HS, TGP 105W의 RTX 4060과 함께 12기가 램, 512기가 SSD로 standard 스펙을 지켜내고 PD 충전까지 지원해서 편의성도 괜찮습니다. 배그, 오버워치2, 디아4 정도의 게임은 충분한 성능에다 넉넉한 TGP 105W라서 DLSS 3.0을 활용한다면 스팀의 최신 고사양 게임들도 약간 타협해서 무난하게 돌릴 수 있네요. 15.6인치 FHD 해상도, 144Hz 주사율에 G-Sync도 지원하고 sRGB 100%의 색역이라 작업용 서브 노트북으로도 괜찮습니다. 12기가 램이 약간 애매하긴 한데 deep하게 돌리지만 않으면 충분한 램인데다 이 가격에 RTX 4060이라는 가성비가 단점들을 상쇄하는 분위기네요. 100만원 아래에서 헤비급 게임이 아닌 무난한 gaming으로 충분히 제값을 하는 노트북입니다. QHD 해상도를 감안하면 150만원 아래 가성비 라인업 가운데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ASUS 터프게이밍 A15 4060인데요. 사전 예약가 140만원대로 시작했는데 할인가 대략 130만원 정도라면 사셔도 괜찮습니다. 라이젠 신형 8845HS CPU와 RTX 4060 TGP 140W의 단단한 스펙을 갖췄는데 비슷한 가격대의 경쟁 제품인 빅터스와의 비교 우위는 디스플레이 부분입니다. 15.6인치 QHD 해상도에 300니트 밝기, DCI-P3 100%의 색역과 G-Sync를 지원하네요. 보통 이 가격대에서는 FHD를 기본으로 채택하는데 에이수스에서 가성비 노트북 라인에 힘을 싣는 모습입니다. 엔비디아 RTX 4000번대 전성비와 성능 덕분에 사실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는 RTX 4060으로 충분한 상황이라 이제는 제조사들도 디스플레이나 무게 등 오히려 노트북의 사용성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 정도면 동가격대 RTX 4060 장착 제품군 중에서는 가장 좋은 디스플레이 스펙이에요. 장착된 RTX 4060의 TGP는 140W라서 DLSS 3.0과 G-Sync를 충분히 활용한다면 QHD gaming으로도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램과 SSD도 16기가, 512기가로 준수한데 각각 2개의 슬롯이라 확장 가능한 점도 장점이고 USB4와 PD 충전도 지원하는 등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 같은 CPU를 장착한 빅터스 16이 특가 기준 110만원대라서 대략 5에서 10만원 정도 차이나는 상황인데요. 같은 화면 크기를 감안하더라도 QHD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터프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QHD 해상도와 RTX 4060의 조합에선 상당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100만원 초반 게이밍 노트북은 그냥 이거 사시면 됩니다. 는 말에 가장 잘 어울리는 노트북이죠. 게이밍 노트북 시장의 가성비 frontline 빅터스 16 4060입니다. 빅터스 시리즈는 워낙 옵션도 많고 할인도 모델별로 돌아가면서 들어가서 혼란하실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이 가장 기본이 되는 제품이니 이 제품으로 기준 잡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HP 특유의 단정한 디자인만큼 성능도 단정한 모습인데요. CPU는 인텔 i5 13500HX, GPU는 RTX 4060, SSD 512기가, 램 16기가입니다. 최고, 최대 스펙보다는 합리적 가격을 추구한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CPU, 특히 GPU는 준수하게 뽑아냈습니다. 이 정도면 DLSS 3.0 frame generation 기능을 활용해서 배그, 검은 신화 50 같은 최신 고사양 게임뿐만 아니라 스팀의 triple A급 게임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합니다. 물론 가격대에 맞는 단점도 있습니다. 비슷한 스펙을 가진 더 높은 가격대의 게이밍 노트북과 비교하면 cooling 성능과 만듦새, 그리고 FHD 해상도라는 standard 스펙에 맞춰져 있는 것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 다만 이 부분도 사실 체감적으로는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가 이루어졌다고 보셔도 되는데 전자제품 사용하시면서 상향 평준화 이후 구간으로 들어서면 가격 차이만큼의 성능 체감은 어렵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물론 deep하게 보면 차이가 나겠지만 모든 게이밍 노트북엔 어느 정도 발열과 소음이 발생한다는 걸 감안하신다면 빅터스 정도의 무난한 완성도는 사실 체감적으로 충분합니다. 게다가 HP의 장점인 윈도우와 드라이브 인식도 타 브랜드 대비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고 여러모로 이 가격대에서 판매량 1위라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150만원대는 좀 부담스럽고 100만원 초반 게이밍 노트북을 찾으셨다면 역시 빅터스 16 4060을 추천드립니다. 화면 밝기가 최우선인 분들껜 이 제품이 가성비가 좋습니다. 에이서 니트로 16 4060입니다. RTX 4060에 QHD 500니트 밝기 제품들은 보통 150만원대로 스타트하는데 이 가격이라면 확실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게다가 기본적인 스펙도 표준 사양을 지켜낸 모습이네요. 라이젠 7 8845HS, RTX 4060, TGP 115W, 32기가 램, 512기가 SSD를 탑재했습니다. 여기에 16인치 QHD 해상도와 500니트 밝기, 165Hz 주사율에 sRGB 100%의 색역이라 다른 RTX 4060 탑재 제품들에 확실히 앞서는 스펙이에요. 기존의 니트로 시리즈는 가성비 라인으로 보통 TGP에서 함정이 있었는데 이번 니트로 16은 TGP까지 105W로 넉넉해서 큰 함정이 없는 제품이 되었습니다. 특히 500니트 밝기에 liquid metal thermal까지 적용돼서 스펙과 성능만큼은 상당한 모습이네요. 지금 윈도우까지 포함된 가격이 120만원대인데 사전 예약가 134만원 정도였다는 걸 감안하면 이 정도면 구매를 긍정적으로 검토하셔도 되겠네요. 유일한 단점인 제조사가 에이서라는 점만 제외하면 훌륭한 가성비를 지닌 노트북으로 봐도 좋겠습니다. 디스플레이 가성비가 우선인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현 시점 판매량 1위 150만원대 노트북의 후기가 500개가 넘었네요. 맥북이나 그램을 제외하면 가장 잘 팔리는 노트북입니다. HP 오멘 16 4060인데요. 할인가 150만원 정도로 카드 할인 특가 150만원 아래를 보기도 하는데 이 정도면 사셔도 괜찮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알아보시면 보태보태병과 그돈시병으로 빅터스부터 시작했다가 레노버 리전 프로까지 구경했다가 결국 돌고 돌아 오멘으로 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만큼 성능, 완성도, 윈도우가 설치된 편의성까지 두루두루 밸런스가 좋아서 게이밍 노트북의 베스트셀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라이젠 7 7840HS와 RTX 4060의 베이스로 16.1인치 QHD 해상도, 240Hz 주사율, 300니트의 밝기를 갖췄는데 역시 뾰족하게 성능 몰빵이 아닌 탄탄한 밸런스를 맞춘 모습이에요. 16기가 램, 512기가 SSD로 기본기도 좋고 PD 충전, cooling 성능 같은 부가기능도 준수합니다. 특히 빅터스보다 한급 높은 cooling 성능과 완성도로 윈도우가 포함된 가격임을 감안하면 오히려 가성비가 좋을 때도 있습니다. 역시 스팀의 최신 고사양 게임부터 사진, 영상 편집 등 전문 작업도 준수한 스펙이라 메인급 노트북으로 손색이 없네요. 형제 시리즈인 빅터스보다 대략 2에서 30만원 정도 차이 나서 항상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데 오멘은 판매량으로 그 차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먼저 찾아보는 그런 거 있죠? 게임, 작업 모두 가능하고 윈도우 11 설치되어 있고 가격까지 괜찮은 제품, 그 제품이 바로 딱 이 제품 오멘 16입니다. 소곤소곤 말씀드리면 어디 가서 오멘 샀다고 해도 그 돈 씨는 듣지 않으실 거예요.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에 성능까지 준수해서 여성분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제품입니다. HP 오멘 16 슬림 4060입니다. 출시가 250만원부터 시작해서 할인가 190만원까지 내려왔는데 카드 할인을 잘 먹이면 180만원대를 보기도 합니다. 가볍고 슬림한데도 불구하고 인텔 i7 13700HX의 고성능 CPU와 RTX 4060, TGP 130W, SSD 1TB, 램 32기가의 관대한 모습에 윈도우 11 홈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HP에서 가성비 빅터스, 오멘이 잘 나가는 와중에도 플래그십 제품만큼은 신경 써서 설계한 모습이에요. 게이밍부터 전문 작업까지 모두 쾌적하게 그리고 최상으로 가능한 스펙입니다. 이 제품에서 특별히 장점이라고 여겨지는 건 무게와 디스플레이 같은 편의성 부분인데요. 16인치 QHD 해상도와 400니트 밝기, 240Hz 고주사율임에도 2.09kg라는 가벼운 무게가 큰 장점입니다. 단순히 성능 좋은 CPU, GPU를 탑재했음에도 가성비를 높이기 위해 밝기를 낮추거나 경량화를 놓쳐서 사용 환경에 limit가 걸리는 제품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물론 전자제품의 가격이라는 게 비쌀수록 좋다고는 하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극단적인 휴대성, 최고의 성능 이런 것보다 그냥 노트북 가지고 수업도 듣고 업무용으로 사용했다가 집에서 시즈 모드로 게임도 하는 불편 없는 노트북, 큰맘 먹고 몇 년 쓸 노트북 사는데 너무 가성비 말고 쭉 잘 쓸 수 있는 노트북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 딱 좋은 제품입니다. 큰맘 먹고 사는 좋은 노트북이죠. 정식 출시가 250만원이라는 게 단점이었는데 190만원대라면 이 급에서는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엔 줄돈 주고 좋은 거 사는 노트북입니다. 레노버리전프로 16IRX인데요. 비싼데 싼 역대가 220만원 아래로 가능합니다. 현실적인 개인 사용자 용도에서는 가장 좋은 노트북입니다. 데스크탑 대용으로도 무리 없는 인텔 14세대 i9 14900HX와 TGP 140W로 밀어주는 RTX 4070 GPU를 탑재했습니다. DLSS 3.0과 먹스 스위치까지 활용한다면 앞으로 쭉 주력으로 믿음직한 게이밍 노트북이 될 예정이에요. 램도 32기가의 관대한 제품이라 뒷반 따서 업그레이드를 하니마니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특히 돈값을 하는 부분은 디스플레이인데요. 300니트 밝기가 괜찮다, 어둡다 그런 거 검색하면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500니트 베이스로 16인치 WQXGA 해상도 240Hz 고주사율을 갖추고 DCI-P3 100%의 색역, G-Sync, anti-glare로 게임이든 작업이든 훌륭하게 해낼 수 있네요. 마지막으로 전작에서도 탁월했던 발열과 소음 관리는 역시 레노버의 기함다운 모습입니다. 이 제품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의 모범답안 같은 제품입니다. 리전프는 가성비로 접근한다기보다 좋은 제품을 줄 돈 주고 잘 산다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려운 사이에 지인에게 추천할 때 보통 이 제품을 추천하거든요. 단점 같은 장점인데 성능과 완성도에 걸맞은 가격대라 이리저리 어렵게 설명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이름값, 돈값을 하는 노트북입니다. 처음부터 레노버 리전프를 찾으신 분들, 가성비 비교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좋은 거 사서 편하게 쓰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할인 시즌 괜찮은 노트북 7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말씀드린 가격과 같거나 더 저렴하다면 구매를 긍정적으로 검토하셔도 좋겠습니다. 쌀쌀해지는 날씨에 건강 주의하시고요. 김대리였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